사도행전 13장 13절 한 절 보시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문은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의 첫 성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설교입니다. 그 중에 특히 본문은 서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의 역사적 회고입니다. 아브라함 언약에서 시작하여 예수의 자손 예수에게서 종결을 맺었습니다. 이 본문 중에 하나님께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신 사실을 언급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가 내 뜻을 그에게 보이고 다루게 하시리라고 하였는데 어떠한 다윗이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으며 그에게 자기의 뜻을 보이시고 자기의 일을 이루게 하셨겠습니까? 첫 번째는 다윗은 맡은 직책에 대하여 충실한 자입니다. 시편 89편 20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을 부었도다 라고 하였는데요. 이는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에 사울이 길갈에서 사무엘을 기다렸으나 오지 아니하여 할 수 없이 번제를 드리고 나니 사무엘이 와서 이른 말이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하신 것을 사도 바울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말씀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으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근거하여 한 바울은 이 다윗은 하나님이 찾는 자, 하나님의 자기 마음에 맞는 자를 구하는 자였다고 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기 맡은 일에 충실한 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첫째, 다윗은 자기 집에서 아버지가 맡긴 일에 충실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대선지자 사무엘이 라마에서 베들레헴에 내려와 자기 아버지 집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런 일은 일생에 한 번 있거나 할 정도로 경사였습니다. 그리하여 자기 아버지 이새와 형제들이 다 그 자리에 참여하였는데 특히 그 제사에는 이새의 자녀들이 다 초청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정 형편상 다 참석할 수 없으니 그 가정이 경영하는 목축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양을 지키기로 한 것입니다. 그는 어린아이이지만 그 가정의 규례에 따랐고 그 가정의 법을 지켰으며 자기의 일에 충실하였습니다. 둘째, 아버지 집에 목자로 있을 때 양을 지키는 데 책임을 다했습니다. 사무엘상 17절 34절에 사자나 곰이 와서 아버지 양떼를 해하면 그는 따라가서 그 사자나 곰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다윗을 해하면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습니다. 그는 아버지 양떼를 아끼는 데 책임을 다했습니다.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생명도 위험도 돌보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셋째, 궁중 악사로 있을 때에도 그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했습니다. 사무엘상 19장 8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사울 왕의 악사로서 사울이 악귀가 들면 그는 수금을 연주하여 그 손에 단창을 들고 앉았을 때 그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들어오고 다윗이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사울 왕이라는 것을 알고도 그 앞에서 자기의 직무인 수금을 사울을 위하여 연주하였으며 그때 사울은 단창을 들어 다윗을 죽이려고 던졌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자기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원수 앞에서도 또한 위협 앞에서도 연주하였으니 얼마나 얼마나 책임감이 강한 사람입니까? 이같이 자기 맡은 생명을 다 하면서도 충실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습니다. 신약의 위대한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20장에 나의 사명 곧 복음을 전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맡은 책임 또는 직무에 대하여는 생명이라도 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에 충성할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신앙의 사람이란 것은 누구나 다 잘 알 수 있습니다. 첫째, 그가 소년일 때 이스라엘 사람과 블레셋의 전쟁에 있었고 이스라엘 군인들은 블레셋의 골리앗 대장 앞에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소년 다윗은 이 광경을 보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할례 없는 개 같은 이방 블레셋 앞에 떨고 있는 것을 보고 분개히 여겼으며 자기가 그것을 죽이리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이 전하여 사울 왕이 듣고 다윗을 불렀을 때 다윗은 사울 왕에게 내가 아버지 양을 지킬 사자도 곰도 찢었으니 사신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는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겠습니까? 그가 그 짐승 중에 하나와 같이 되고 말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 이르기를 하나님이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졌은즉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지리라고 하였으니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절대적 보호를 받으리라고 하나님을 굳게 믿는 신앙의 사람입니다.
그는 주의 백성을 위해 주의 이름을 위해 싸울 수 있는 신앙의 인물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 자도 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둘째, 시편 중에 나타난 다윗의 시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다윗의 신앙 표현입니다. 어려움 당할 때, 성공할 때, 그 어떤 때든지 아닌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다윗은 믿음 뭉치였습니다. 셋째, 그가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아들 압살롬의 난을 당해 피난을 갈 때 제사장 사독이 법궤를 가지고 가기를 원하였으나 그는 이르기를 가만두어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얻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실 터이요. 그러나 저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옵소서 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사무엘하 15장 25절 말씀에 있습니다. 넷째는 다윗이 바후림의 이름에 사울의 집 족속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다윗을 계속하여 저주하기를 피를 흘린 자여 비루한 자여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 대신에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붙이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인 고로 화를 자취하였느니라고 하였을 때 장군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저를 죽이리라. 저 죽은 개 같은 놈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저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할 때 다윗이 이르기를 스루야의 아들아 가만두어라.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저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하겠느냐 할 자가 누구냐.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이 사울의 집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저에게 명하신 것이니 나로 저주하게 버려두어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날 그 저주 까닭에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고 하였습니다. 실로 그는 여호와 제일주의 신앙, 제일주의로 산 신앙 인물입니다.
크게 세 번째는 신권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였습니다. 첫째는 그는 사울을 하나님의 세움인 줄 알고 두려워하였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는 사울은 점점 더 완악해졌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바가 되고 다윗은 더 흥왕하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낯을 피하여 엔게디 요새에 숨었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 3,000을 택하여 뒤쫓아갔습니다. 사울이 발을 가려우기 위하여 엔게디 굴에 들어갔을 때 그 굴에 다윗과 그와 함께한 군사가 있었으며 한 군사가 다윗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원수를 붙이신다고 하였으니 오늘이 그 날이니라 라고 하였으나 다윗은 일어나 사울의 옷자락을 베고 그것을 인하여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의 금하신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됨이니라고 하였으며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24장 1절 말씀입니다. 또 한 번은 사울이 다윗을 찾아 죽이려고 십 황무지에 이르러 밤에 진을 치고 누워 자는데 군대 장관 아브넬과 그 함께 한 자가 다 잠들었을 때 다윗이 아비새와 함께 그 진에 들어와 보니 잘 있는 고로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의 오늘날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나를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다 라고 할 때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기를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고 하였습니다. 사무엘상 26장 6절 말씀입니다.
그는 이렇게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에 대하여 두려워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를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신앙이요, 이 하나님의 권위 앞에 절대 순복한 사람입니다. 둘째는 이런 사람은 자기도 그 명령 앞에 순종합니다. 다윗은 자기의 직분도 하나님의 세우신 줄 알고 순복하며 또한 그 직분 주신 하나님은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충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이여, 오늘 직분을 받는 모든 주님의 종들이여, 우리는 이제 맡은 일에 충성합시다. 우리는 신앙의 사람이 됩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줄 알고 하나님의 권위 앞에 절대 순종합시다. 우리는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됩시다.